안녕하십니까. 제주도 목우산장의 돌하르방입니다. 오늘은 제주어 한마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우영밭티강 놈삐호나 매영오라입니다. 이 말의 뜻은 텃밭에 가서 무 한 개 뽑아오라입니다. 우영밭은 텃밭이라는 뜻이고 놈삐는 무를 얘기합니다. 매영오라는 뽑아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텃밭에 가서 무 한 개 뽑아오라는 뜻입니다. 제주도는 월동 무의 주산지입니다. 겨울에 눈이 많이 내려도 무는 뽑지 않은 채 밭에 그대로 월동이 가능합니다. 무는 겨울철에 보약이고 천년 감기약입니다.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. 비타민C가 풍부해서 기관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감기에도 좋고 또 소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고기나 돼지고기, 생선 요리에 아주 좋습니다. 또 이제 담배에 있는 니코틴을 배출시키는 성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숙취를 해소해 준다고 합니다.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암도 예방한다고 합니다. 변비에도 좋습니다. 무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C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또한 무 말랭이는 몇 년 전에 일본에서 무차가 건강에 좋다고 아주 열풍이 불었던 일도 있습니다. 무는 무청도 아주 좋고 무청으로 만든 이제 무시래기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요 무를 말려서 여러 가지 요리도 할 수 있지만 이것을 차로 드시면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우리 몸에 좋은 놈삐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